대구 경북 신공항과 포항 영일만항을 잇는 고속도로 건설이 추진됩니다. 포항시 등에 따르면 최근 이를 구체화하는 내용의 포항 대구 경북 신공항 간 고속도로 기본 구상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총연장 82km에 영일만항이 있는 포항 흥해 IC에서 신공항 인근까지 직선거리 70km 구간을 고속도로로 건설하는 방안이 밑그림입니다. 포항시는 용역을 거쳐 내년 1월까지 노선안을 마련해 국토교통부 고속도로 건설 계획에 반영해 줄 것을 요청할 방침입니다. 한편 대구 경북 신공항이 포항 영일만항과 연결되면 하늘길과 바닷길을 모두 활용하는 투포트 공항이 될 전망입니다.